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스더의 저녁TV의 김에스더입니다. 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제 국회 거의 10년 만에 국회를 가셨습니다. 장동혁 대표께서 8일째 이제 단식 농성을 하고 계시는 노천대월에 갑작스럽게 박근혜 대통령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저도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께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5년 동안 감옥에 다녀오셨어도 그 어떤 억울함이나 자기의 심정을 사람들 앞에 토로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분은 굉장히 입이 무거우시고요. 행동도 신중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정권이 이렇게 폭주를 하고 있고 또 사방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보는 눈들이 얼마나 지금 매섭게 지켜보고 있습니까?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께서 장동혁 대표에게 오신다는 것은요, 이거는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여러분들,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렇게 나타나게 행동을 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많이 이렇게 나타나게 행동을 하시는 분 같으면 오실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지금 정치권에서는 도대체 박근혜 대통령을 장동혁 대표에게 누가 보냈냐 이러쿵저러쿵 지금 추측들이 나돌고 있고 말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의 마음이요, 하루에도 12번도 더 손바닥 뒤집어지듯이 이렇게 뒤집어지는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정말 이렇게 결단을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겠습니까? 이제 저쪽에서는 나를 어떻게 또 그냥 프레임을 씌워서 또 방송 언론에 나를 또 얼마나 씹어댈까. 또 이렇게 우리 장동혁 대표는 지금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참 내가 안 갈 수도 없고 갈 수도 없고 또 이런 많은 망설임이 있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께서 연락도 없이 갑자기 정말 나타나셨고요. 도착하시기 조금 전에 그 국민의힘에서도 연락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거시기나 정청래 민주당 쪽에서 그 누구도 정무수석도 코빼기를 보이지 않았잖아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거시기는 24일인가 단식을 했지요. 뭐 아유 그게 단식입니까? 저녁에 집에 들어가고 텀블러에다가 그 뭐 영양죽 같은 거 이렇게 마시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는 단식으로 그렇게 보지를 않습니다. 정말로 물과 소금만 먹는 장동혁 대표처럼 단식을 한다면요, 7일과 8일밖에 견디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장동혁 대표께서 정말로 그 물과 소금으로만 버텨내시면서요, 굉장히 여러 가지 이중한 상황이 많이 있었지만은 사람의 산소 포화도가 90 이하로 떨어지면 심혈관 질환이나 뇌질환에 큰 문제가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장동혁 대표의 산소 포화도가 89에서 91 사이를 왔다 갔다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89까지 내려갔으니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겠습니까? 여러분들, 살이 빠지면요, 그냥 우리 몸속에 근육과 물만 빠지는 게 아닙니다. 뇌도 살이 빠지고요, 세포와 모든 우리의 온몸에 머리에서 발끝까지요 다 빠지기 때문에 장기에서도 전부 다 물이 빠져나가고요, 뇌세포도요 쪼그라들고요, 장기도 쪼그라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살이 많이 빠지면 장기도 쪼그라들니까 뇌나 이런 온몸에 이 장기들이 쪼그라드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뇌에 문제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장동혁 대표 이 단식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정말로 애를 태웠습니까? 가슴이 너무너무 아팠습니다. 저도 정말로 너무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해줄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 장동혁 대표 그 자신은 허리도 굉장히 통증이 심해가지고 누워있기도 앉아있기도 힘든 허리에 그 질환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기운이 없고 힘이 없어 쓰러질 것 같은데 누워도 어지럽고 의식도 분명하지 않고 기억력도 오락가락하고 허리 통증에 온몸의 기운은 빠져나가고 정말 내가 이러다가 여기에서 죽는 건 아닌가 얼마나 두려운 마음도 들었겠습니까? 장동혁 대표가 자신이 솔직히 왜 대통령도 아닌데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왜 목숨을 내던져야 되냐고요. 어떤 분들은 댓글에 보니까 아이고 8일하고 멈췄냐? 그까지 8일 하려면 하지를 말아야지. 그러면 당신이 해야 돼. 그거는 당신이 직접 가서 단식을 하라고. 그런 사람 댓글 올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런 댓글을 올릴 수가 있습니까? 좌파입니까? 좌파 아니고서는 우파들은요 절대로 그런 댓글도 달지 마시고 그런 말 꺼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이요 먹고 자고 싸고 하는 게 이게 사람의 기본입니다. 이것을 먹지를 못하고 8일을 물과 소금만 먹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댓글 달려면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8일 동안 단식을 해보시라 이겁니다. 저는 어찌되었든 우리 장동혁 대표께서 8일 단식하면서 쌍특검은 이렇게 이끌어내지를 못했습니다. 저쪽에서 끔쩍을 하지 않고 정청래는 비꼬고 놀리고 이런 못된 심성을 가진 저것들이 허기야 쌍특검을 하자고 할 리가 없죠. 찾아올 리가 없지요.
여러분들, 장동혁 대표께서 그래도 해낸 것이 있습니다. 우리 보수의 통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오세훈도 왔다 갔고요. 유승민도 왔다 갔고, 이제 이번에 우리 보수의 통합을 이룬 것은 큰 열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장동혁 대표께서 이렇게 8일 동안 죽음을 각오하고 장미 한 송이를 쳐다보면서 의지를 다지고 정말로 죽기를 각오하고 그 로텐더홀에서 그 단식을 할 때요, 가족들의 가슴은 얼마나 타들어갔겠습니까? 이제 장동혁 대표께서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잖아요. 그런데 계속 단식 더해가지고 정말로 생명이 위독한 가운데 건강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면 우리 보수 쪽은요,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잘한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떻게 마음이 움직였는지, 누가 움직였는지 이런 거는 상관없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처럼 행동이 신중하고 입이 무거우신 분이 장동혁 대표를 이렇게 오전에 그 먼 곳에서 찾아오셨을 때는요, 그 마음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움직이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들이 장동혁 대표부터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고 하나님을 믿고 장로님이신가 그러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기도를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정말 민주당과 그 시기는 움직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오히려 더 좋은 쪽으로 우리 보수 우파를 이끌어 가시려고 박근혜 대통령을 움직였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장동혁 대표를 위해서 너무나 눈물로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장동혁 대표 단식하실 때요, 장동혁 대표를 위해서 금식하는 단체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하늘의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움직이셔야 되는데 누구를 움직이실까 생각하시다가 박근혜 대통령을 움직이신 것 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오셔서 긴 말은 하지 않으셨지만 대표님께서 하신 8일의 단식이 열매가 없어 보여도 국민들이 대표님의 이 단식을 진정성 있게 인정하고 있지 않느냐. 다음을 생각해서, 투쟁을 생각해서 이제 여기에서 단식을 멈춰달라. 더 큰 일을 위해서 단식을 멈춰달라고 부탁을 간절하게 하셨습니다. 그 이제 보수의 어른이시잖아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보수의 어른은 이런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입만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정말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정말로 보수의 어른답게 오늘 장동혁 대표를 잘 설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장동혁 대표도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응답하신 거요. 너무너무 잘하신 겁니다. 우리 장동혁 대표가 보수를 결집시키고 한동훈을 제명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것입니다. 한동훈 다음 주에 반드시 제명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자신이 이 8일 단식한 것이 열매를 거두지 못했구나 이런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동혁 대표님은 24시간 필리버스터도 충분히 해내셨고요. 8일 동안 단식도 청렴하게 정말로 깔끔하게 해내셨습니다. 장동혁 대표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이제 건강 회복하실 때 다른 걱정하지 마시고 나라 걱정도 하지 마시고 오직 건강만 생각하시면서요. 충분히 치료받으시고 충분히 쉬시고 내년 지방선거를 향해서 꼭 다시 일어서셔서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도록 건강 챙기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 정말로 신중하신 분, 입도 무거우신 분이 이렇게 큰 결단을 하기까지 많은 또 갈등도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우리 하나님께서 박근혜 대통령을 움직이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당신은 진정한 대통령이요 보수의 어른이시고요. 우리 선거의 여왕이라는 닉네임이 붙을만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장동혁 대표 하루속히 회복되도록 기도드리면서 장동혁 대표를 국민의힘을 응원하면서 우리가 반드시 내는 지방선거에는 승리하도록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여러분들 손가락 운동입니다. 손가락 운동. 여러분들께서 할 수 있는 건 보수 우파 유튜버들 댓글 다는 거, 또 유튜브 퍼나르기 응원하는 거, 그리고 또 집회에 참석하는 거. 지금 전광훈 목사님, 손원보 목사님 감옥에 계시잖아요. 집회에 나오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기독교 탄압이 시작됩니다. 거시기가 뭐라 그랬습니까? 신년 그 기자회견에서요, 기독교의 탄압을 예고했습니다. 종교가 정치에 관여하는 것은 반란행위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큰 돌부터 드러내면서 자갈까지 드러낸다고 선포를 했습니다. 기독교에 반드시 어르신들이나 큰 교회에 애국하는 목사님들이 분명히 감옥에 더 들어갈 것입니다. 더 우리가 힘을 합쳐서 광화문에도 나오고요. 애국 집회에 꼭 참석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행동과 여러분들의 애국운동이 반드시 대한민국을 살릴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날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저도 버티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